돈오입도요문론 제이십육 장 불생불멸. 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는다. 원문. 경에서 이르기를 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는다고 하시니 어떤 법이 나지 아니하며 어떤 법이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까? 착하지 않음이 나지 않음이요 착한 법은 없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어떤 것이 착함이며 어떤 것이 착하지 않음입니까? 착하지 않음이란 염, 염루심이요 착한 법이란 염루심이 없음이니 다만 염루가 없으면 곧 착하지 않음이 나지 않음이며 염루가 없음을 얻었을 때 곧 청정하고 둥글고 맑아 다면이 항상 고요해서 마침내 움직이지 아니하므로 착한 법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니 이것이 곧 나지도 아니하고 없어지지도 아니, 아니하니라. 성철 스님 해설. 염루심이란 차별심, 분별심입니다. 염루심은 제팔식 전체를 말하는 것이니 그것이 완전하게 끊어질 것 같으면 제팔식 전체가 나지 아니하며 무생법인을 증하게 되니 이것이 나지 아니함인 것입니다. 여기서 항사묘용이 다함이 없어 현존하니 이것을 없어지지 아니함이라 하는 것입니다. 일체 망념 분별심이 다 끊어진 것을 나지 아니한다고 하니 이것이 무생법인이며 남이 없음이며 자성청정입니다. 자성청정이 될 것 같으면 항사묘용이 원만구족하니 이것이 없어지지 아니함인 것입니다. 결국은 자성청정이 항사묘용이고 항사묘용이 자성청정이어서 이것을 돈오요, 부처요, 견성이요, 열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